야 놀자 놀자 야 놀자 야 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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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둘이 야 놀자 놀자 야 놀자 야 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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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 종일 놀 거야. 춤추고 싶은 사람 손 들어. 나처럼 흔들 사람 흔들어. 왼쪽 사람도 오른쪽 사람도 한바탕 탁 빠지게 놀자고. 충청도 전라도를 찍고서 경상도 강원도 가자. 산으로 바다로 강으로 팔도로 자꾸 웃음만 나와. 여행을 떠나자. 전국 방방곡곡 달려보자고. 볼거리 먹거리 찾아 인증샷 찍으러 출발. 야 놀자 놀자 야 놀자 야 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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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둘이 야 놀자 놀자 야 놀자 야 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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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 종일 놀 거야. 야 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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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 종일 놀 거야. 야 놀자. 더 놀고 싶은 사람 손 들어. 나처럼 흔들 사람 흔들어. 밤이 새도록 날이 새도록 한바탕 더 빠지게 놀자고. 충청도 전라도를 찍고서 경상도 강원도 가자. 산으로 바다로 강으로 팔도로 대한민국 최고야. 여행을 떠나자. 전국 방방곡곡 달려보자고. 볼거리 먹거리 찾아 인증샷 찍으러 출발. 야 놀자 놀자 야 놀자 야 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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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모두 야 놀자 놀자 야 놀자 야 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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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 종일 놀 거야. 야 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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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 종일 놀 거야. 야 놀자.
하루 종일 김다현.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혹시 앞으로 나가도 되는 건가요? 그러면은 앞으로 나갈게요. <laughs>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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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여러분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가수 김다현입니다. 네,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네, 잘 보이세요? 네. 가까이서 보니까 티비보단 예쁘죠? 감사합니다. 네, 오늘이 개천절이잖아요. 어, 오천 년의 역사, 우리나라 너무너무 자랑스럽습니다. 그쵸? 자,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다 같이 박수와 함성! 여러분, 소리가 조금 작은 것 같아요. 자, 남산이 흔들릴 정도로 한 번 더 박수와 함성! 좋습니다. 네, 저희 축구 경기 월드컵 할 때 우리 팀 이기라고 대한민국 짝짝짝짝짝 이렇게 하잖아요. 어, 우리나라가 통일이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저희 세 번 같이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 같이 대한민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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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여러분. 네, 이어서 다음 곡 제가 대한민국 만세라는 곡을 준비했는데요. 마지막에 만세라는 또 그 단어가 나와요. 그러면은 그때 다 같이 세 번 만세, 만세, 만세 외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해주실 거죠? 네, 그러면 이어서 다음 곡 대한민국 만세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리아 만세 만세 대한민국 만만세. 백두에서 갈라진 우리나라 만만세. 오천년 역사 동방의 바다 얼씨구나 좋다 좋아. 기요하네 코리아 코리아 전 세계에서 최고의 나라 대한민국 만만세. 코리아 만세 만세 대한민국 만만세. 그가 동서설하지 우리나라 만만세. 그 누가 감히 넘볼 소냐. 얼씨구나 좋다 좋아. 기요하리래 코리아 코리아 지구상에서 최고의 나라 대한민국 만만세. 오천년 역사 동방의 바다 얼씨구나 좋다 좋아. 기요하리래 코리아 코리아 전 세계에서 최고의 나라 대한민국 만만세. 지구상에서 최고의 나라 대한민국 만만세. 대한민국 만만세. 만세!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감사합니다.
아, 자리 있어요? 네.
뭐라고요, 여러분? 자, 다 같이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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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laughs> 여러분, 네, 제가 이렇게 대한민국 만세라는 곡 들려드렸는데요. 좋으셨다면 다 같이 손 머리 위로 하트! 자, 그러면 여기 옆 사람 보면서 서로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라고 한 번 더 손 머리 위로 하트! 자, 여러분 반대쪽을 안 보면 또 서운해하세요. 이번에 반대쪽 보고 한 번 더 손 머리 위로 하트! 네, 여러분 서로 하트 나눠보시니까 좋으시죠? 근데 제가 하트를 못 받았는데 오늘 저를 티비가 아닌 실물로 보니까 티비보다 조금 더 이쁘다고 생각하시면 한 번 더 손머리 위로 하트! 감사합니다. 여기 오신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여러분 제가 앵콜을 해주셨기 때문에 앵콜곡을 준비했는데요. 신나게 메들리를 준비했어요. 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또 아실 만한 곡으로 준비했기 때문에 함께 따라 불러주시고 들썩들썩 춤도 춰주시고 함성도 많이 질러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네, 그럼 저는 마지막 곡 메들리 띄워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수 김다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첫 번째 곡 울고 넘는 보슬비 함께 불러주세요. 천등산 바람채를 울고 넘는 우리만 좋다. 무랑나 저고리가 내 정면으로 왕건이 지진지는 고개마다 구비마다 코러스 하나 둘 셋 넷 소리쳤소 이 가슴이 터지도록. 네, 다음 곡 고향역입니다. 지금부터 하얀 열차 출발합니다. 네! 코스모스 피어있는 정든 고향역 우연히 구연히 모두 다 반겨주겠지. 달려오라 고향열차 서울을 다시 한번 눈 감아도 떠오르는 그리운 나의 고향이여. 네, 자, 이쪽 즐거우신 분들 다 같이 박수와 함성. 자, 이쪽도 즐거우신 분들 박수와 함성. 자, 마지막으로 다 같이 박수와 함성. 세월아 너는 어찌 돌아도 보지 않느냐. 나를 속인 사람보다 네가 더욱 야속하더라. 한두 번 사랑 때문에 울고 났더니 저만큼 가버린 세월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 돌아왔네. 좋다. 자, 여러분 마지막 곡이에요. 십팔 세순이 함께 즐겨주세요. 살던 꽃이 필 때면 돌아온다던 내 사랑 소리는 보라조르고 서쪽 하늘 문틈새로 스며드는 바람에 너는 못 냄새가 울리네. 가야 해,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누가 이런 사람을 혼자 길나요. 나이는 십팔 세 무슨 한 번 더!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누가 아리랑 사람은 혼자 길나요. 나이는 십팔 세 무순이 나이는 십오 세 이름은 김다하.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우리도 김다현을 사랑합니다. 우리 다현 양이 이렇게 쑥쑥 성장하면서 우리와 이렇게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현이 팬클럽 만세! 아하, 저쪽이 우리 김다현 팬클럽이었군요. 버스 어디 있어요? 지금 저쪽에 세워놨나? 이게 명절 같네요. 이렇게 우리 김다현 양 십팔 세 순이도 듣고 이렇게 여의도 광장에 우리 모여서 함께 노래하고 통일도 염원하니 이게 정말 추석 같은 분위기죠. 사실 추석 때 있으면 막 친척들하고 싸움만 하고 시컷 먹기만 하고 막 골치 아픈 것도 많아요. 왜 추석 때 이렇게 우리 친척들은 싸우기만 하지? 다 정말 안 그랬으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쭉 함께하고 있는데 오늘 이렇게 노래하면서 아마 여러분들이 그런 생각하실 거예요. 노래가 참 좋구나. 내가 듣고 싶은 노래가 내가 보고 싶은 사람의 얼굴이고, 내가 부르고 싶은 노래, 듣고 싶은 노래가 또 내가 가고 싶은 땅이구나. 아마 우리 시장님, 특히 팔공년이 계시다면 더 그런 마음이 있을 거라고 보여지는데, 자, 오늘 여러분의 마음을 이렇게 잘 담아서 노래를 정결해 줄 우리 시대의 멋진 청년이 이제 또 등장을 합니다. 우리 원주가 고향이지만 어쩌면 그렇게 타고난 우리 전통 가요 지키는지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오늘 가이없 노래를 준비한 우리의 조명석 동지, 조명석! 힘찬 박수로 맞아주십시오.